안녕하십니까. 마카오 혼자 가기 홀러서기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리무진 버스를 타고 공항에 가시면 3층에 도착합니다. 출국 입구 쪽으로 가죠. 그러면 들어가시면 그 항공사 카운터가 있어요. 그쪽 화면 안내판을 보시면 자기가 어떤 항공사에서 어떤 플라이트 넘버를 보고 항공권을 발급받을지 번호가 나와요. 그걸 찾아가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처럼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발급 기기로 이런 형식으로 이제 항공편 찍고 그 다음에 여권 되고, 그리고 이제 발급 받으시면 되는데, 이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대로 그냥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는 거니까 그닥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항공권 발급을 받으시면 그 다음부터 이제 끝났죠. 저렇게 주위에 서서 기다려서 발급받기보다는 지금처럼 딱 하고요. 그 다음에 좌석을요, 자기가 선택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한번 발급받게 되면 다시 신청할 때 다시 저렇게 줄 서서 이제 받아야 된다라는 거. 자, 일단 항공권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이는 영상처럼 2층에는 일반 은행이 있고요. 저 1층에 보이는 환전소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기보다 2층에서 환전하는 게 수수료가 덜 나간다라는 거 미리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리고 2층은 4시 반 전까지 가셔야 됩니다. 오후 4시 반 전까지. 만약에 그 이후에 가시면 은행 문 닫습니다. 또 이거 믿고선 또 오셨다가 4시 반 이후에 오셔갖고 돈도 현금도 안 갖고 왔는 상태에서 도착하시면 좀 난감하죠. 자, 그리고 이제 통신사를 들려서 무제한 데이터 로밍이 되어 있는지 체크를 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기프트권을 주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여행자 보험을 드는데, 이거 같은 게 하루에 10,000원 정도밖에 안 돼요. 10,000원 근사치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죽었을 때 3억 받는 걸로 했거든요. <laughs> 하여튼 그렇게 해서 이제 보험 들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국제운전면허증 센터에 이제 가서 그냥 쓰고 증명사진, 그 공항 F 라인인가요? 그 라인에 가시면 증명사진, 즉석 증명사진을 뽑을 수 있어요. 그렇게 하시고, 혹 복무하고 군 복무하고 연관성이 있으면 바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민원 신고하시고 처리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급한 건 끝났습니다. 자, 공항에서 이제 한간 여유롭게 이제 보내셔야죠. 이제 시간 넉넉하면 저 같은 경우는 공항 사우나를 찾아내서 일단은 무조건 피로를 풀기 위해서 사우나를 무조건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정피로 이제 키 받고 이제 옷 받죠? 옷 받아놓고 이제 씻고 이제 여기 쉬는 공간이에요. 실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다른 사람처럼 저렇게 쉬는 게 아니라 저는 그냥 땀을 뺐어요. 워낙에 이게 저 땀 빼는 걸 좋아해갖고. 그래서 다행히도 다른 사람 없이 혼자서 있었기 때문에 촬영이 가능했지 않나 싶습니다. 누군가 한 명 있었으면 좀 난감하겠죠. <laughs> 그래서 일단은 사우나에서 시간을 보내고 그런 다음에 너무 배가 고파요. 그래서 밥을 먹었어요. 잠깐 스쳐 지나갔지만 공항에 보면 안내 로봇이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나중에 시간 되면 다시 할 거고요. 지금 이제 이렇게 돌다 보니까 CGV 공항에 영화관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영화관에서 그 영화관 가더라도 그 정도 시간을 일찍 올까요? 일단 시간 여유 되면 보시는 거고요. 지금 보이는 영상은 말 그대로 그 장기 주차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분들 이제 왔다 갔다 할 때 옛날에는 버스로 운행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전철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이제 감안하셔갖고요. 정 모르시면 안내판을 보거나 아니면 안내원 인포메이션에 가셔갖고 물어보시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리무진을 탔기 때문에 처음에 이거에 대한 어떤 정보를 몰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돌아다니다 보니까 아, 이런 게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모든 게 다 처리되고 시간이 돼서 이제 입국 심사를 받으러, 아니죠. 출국 심사를 받으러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곳은 들어가려고 딱 한 곳이 한정되어 있는 출입자만 갈 수 있는 출국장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못 갔죠. 그래서 어찌됐든 일단 출국 수속을 받고, 요즘에 출국 수속을 받더라도 그냥 엄지만 찍으면 그냥 바로 통과하더라고요. 그리고 딱 들어가서 담배를 제가 피기 때문에 면세점에서 담배를 딱 구입하려고 그랬는데, 헤헤이, 마카오가 이게 19가치네요. 19가치, 한 갑도 안 되는. 만약에 이제 걸리면 말 그대로 세금을 폭탄을 받는 거죠. 마카오 가서 담배를 사서 폈는데요.
비싸긴 비싸더라고요. 거의 한 2배 반? 거의 3배 가까이 금액이 돼요. 그래서 지금 보이는 저 비행기를 타고 이제 탑승장에서 이륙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출국하는데 수속하고 그 다음에 준비하는 어떤 과정 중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다음 편은 마카오 13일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홀러서기였습니다.